자, 이거는 <clears throat> 고구마 전분 가루예요. 가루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<clears throat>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. 어서 와. 이게 고구마 가루라서 굉장히 어, 수제비로 먹으면 엄청 쫀득쫀득하고 너무 맛있어서 다른 이제 밀가루 반죽은 못 먹어요. 맛이 없어요. <clears throat> 물을 조금만 했는데도 굉장히 진해요. 는 고구마 전분이에요. 이렇게 반죽을 얇게 만들어서 전분 가루를 묻혀 놓을 거예요. 그래서 미리 좀 마-, <clears throat> 만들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. 근데 이 끓는 물에 바로 이렇게 하면 얘가 금방 흐물해져서 반죽 펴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. 달라붙지 않게 얇게 필수록 더 맛있어요. 수제비는요. 예전에 어떤 수제비집에 갔는데 포장을 주문했더니 육수랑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손으로 다 해서 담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육수를 끓인 다음에 그대로 얘만 넣었더니 식당에서 먹은 것처럼 너무 맛있었거든요. 아, 요즘에 코로나 이제 다 걸리는데 아직 전 나는 코로나 안 걸렸, 안 걸렸어요. 근데 목, 목이 좀 쉬었어요. 목이 쉰, 쉰 상태에서 계속 일을 하니까 어, 약간 기침 감기처럼 약간 변했어요. 그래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음, 그래도 일할 때는 그렇게 뭐, 어, 구애받지는 않게 또 잘 나와요. 조금 목소리가 변했다? 이런 느낌? 변성기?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달라붙지 않게 가루를 뿌렸어요. 음.
음, <clears throat> 이 고구마 가루는 우리 시어머님께서 직접 고구마를 키우셨어요. 그래서 그, 그 고구마를 키우셔서 햇볕에 말리신 다음에 이렇게 갈아서, 집에서 갈아서 이렇게 가루를 만드셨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팥죽, 음, 팥국물에다가 팥칼국수, 이렇게 팥수제비 해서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데 제가 그걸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머님이 직접 이렇게 또 팥을 삶아서 바로 집에서 이렇게 국물을 내가지고 수제비를 해 먹을 수 있도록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팥은 다 먹었고 수제비도 해서 다 먹었고요. 이제 고구마 전분 가루가 좀 남았어요. 그래서 이걸로 이제 다른 거, 어, 멸치 육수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다른 이제 감자, 뭐 호박, 어, 이런 채소들을 넣고 육수를 우린 다음에 이렇게 수제비를 할 거예요. 얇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, 이 고구마 전분으로 만든 이 수제비는 그냥 만점짜리예요. 그냥 이건 점수를 매길 수 없을 정도의 맛인데, 이제 중요한 거는 내가 만드는 수제비 육수가 좀 걱정스러워요. 이게 맛이 없으면 얘가 진가를 발휘 못 하잖아요. 식구들이 안 먹으면 내가 다 먹어야 되는데 얘는 끓여서 그 자리에서 바로 먹어야지, 식혀두고 그 다음에 끓이면 다 불어서 맛이 없더라고요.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먹을 수 있는 만큼만 이렇게 끓여서 먹는 게 좋아요. 아무래도 수제비 종류는 다 그렇겠죠. 어, 반죽을 이렇게 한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숙성시켰다가 해도 괜찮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빨리빨리 끝내고 싶습니다. 숙성시켜서 다시 이렇게 할 시간이 없거든요. 할 수 있을 때 한꺼번에 다 해야 돼요. 이 접시는 광주에서 나온 접시인데요. 제가 되게 좋아해요. 굉장히 매끄럽고 여기서 이렇게 도마처럼 갖고 써도 기스도 안 나고 좋아요. 근데 제가 며칠 전에 끝을 깨버렸어요. 너무 가슴이 아프답니다. 이 아이는 그 광주에서 방탄소년단이랑, 아, 방탄소년단의 콜라보 작품이래요. 그래서 한정판으로 나왔을 때 얼른 가서 사온 거예요. 자, 그럼 이쪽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. <clears throat> 반죽이 이만큼 또 남았어요. 다음에 또 해먹어야지. 보실래요? 이렇게 하얗게. 음, 이렇게 있어요. 이게 전부 고구마, 고구마 전분입니다. 고구마 전분은 혹시 모르니까 냉동실에다가 얼려놓습니다. 방부제가 일 도 안 들어가 있는 상태고 또 이렇게 집에서 만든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말린다 하더라도 혹시 모르잖아요. 그래서 냉동실에다가 보관합니다. 자, 수제비 준비되었고요. 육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만들어놨던 육수입니다. 멸치 육수입니다. 멸치 육수를 이번에는 미리 좀 녹여놨어요. 그래서 비닐이, 오, 이렇게 비닐이 잘 떨어집니다. 어, 다시마가 조금 붙어있네요. 네, 그러면 좀 더 잘 녹으라고 자, 뚜껑을 덮어 놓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재료를 손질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자, 재료를 손질해 볼게요.
그냥 집에 있는 재료로 합니다. 감, 감자를 크게 쓸어야 되나? 작게 쓸 자, 육수가 다 녹았습니다. 따끈하게 녹았어요. 끓고 있어요. 자, 맛있게. 와, 넘칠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. 다진 마늘을 조금만 넣어볼게요. 아, 끓는 동안 주변 정리 좀 했습니다. 네, 지금 간을 안 했어요. 네, 맛을 한번 볼게요. 음, 육수를 너무 맛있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아, 지금 맛이 다 잘 어우러졌고요. 음, 아직 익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감자가 아직 좀 단단한데, 음, 아직 안, 안 부서지네요. 음, 음, 그래도 괜찮아요. 그냥 된장을 좀 풀어보겠습니다. 된장을. 음. 우리 뽀송, 뽀송이 <laughs> 기다려요. 우리 뽀송이도 줄게. 뽀송이는 닭가슴살 준비돼 있어요. <laughs> 자, 보글보글. 어, 그, 이번에는 음, 된장을 넣었으니 어떤 맛인가 볼게요. 음, 맛있어요. 된장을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된장이 강하지 않아서. 자, 좀 더 넣고. 어? 숟가락이 이제 빠졌어. Oh my god. 잠시. 내가 음, 고기 너무 맛있어. 한 번 더. 음, 너무 맛있어요. 여기다가 음, 간 소금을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. 안 나온다. 이 정도? 자, 먹어볼게요. 음, 음, 와, 됐어, 됐어, 됐어. 장국은 왜냐? 아무래도 수제비를 넣으면 국물이 이 맑은 느낌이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그리고 이 국물을 지금 다 한 번에 다 먹을 수 없어요. 그래서 좀 약간 일부는 네, 덜어 놓겠습니다. 아, 덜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짜잔! 수제비를 넣어볼게요. 음, 지금 텔레비전을 틀어놨어요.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.
이렇게 육 개월마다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서 이제 같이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, 아, 우리나라에 너무 갈 곳이 많고 너무 가고 싶은 곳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. 그 여행의 재미가 없었는데 갈 곳이 너무 많이 생겼답니다. 저는 이제 앞으로 남은 인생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살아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럼 재밌겠죠? 한, 한 지역에서 이 년? 좀 마음에 들면 삼 년? 이 년씩 한 열 군데에서 살면 이십 년, 삼십 년? 그럼 그때가는 저 나이가 꽤 먹었겠죠. 아, 너무 맛있겠다. 아직 이 정도 남았고, 얘는 냉장고에다가 보관할 거예요. 그리고 빨리 이틀, 이, 삼 일 안에 다 먹어야죠. 제 쟤는 라면, 라면 끓일 때 넣어도 맛있고, 뭐 각종 뭐 이런 김치찌개, 어, 넣어도 맛있고요. 뭐 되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명을, 고명을 먼저 파도 넣어봅니다. 이렇게 넣어서, 오, 다 익은 것 같아요. 그럼 음, 음, 음. 너무 쫄깃쫄깃. 음, 너무 맛있다. 근데 국물이 좀 쫄았어요. 그래서 국물을 뜨거, 뜨거운 국물 조금 더 추가, 추가 할게요. 자, 됐습니다. 네, 이렇게 한 그릇 그릇에 덜어 먹으면 맛있겠죠? 음, 수제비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행복하고 좋은 시간 되세요.